다른 곳에서 헤매지 말자. 알뜰마켓 777과 함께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을 확인하세요. 가볍게 지출하고 풍성한 만족을 얻는 아이템들. 절대 후회 없는 쇼핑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명가 3대 떡집의 쫀득한 대왕 찹쌀떡은 생활의 달인이 인정한 맛. 당일 생산으로 더욱 신선하고 달지 않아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어요. 굳지 않아 오랫동안 부드러운 식감을 유지하며 든든한 식사 대용이나 고급 간식으로 제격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명가 영양찰떡 3종 모듬으로 든든한 아침을 시작하세요. 호박찰떡, 흑미콩찰떡 등 맛있는 영양떡 30개가 개별 포장되어 간편해요. 46,000원으로 건강하고 맛있는 아침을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명가 영양찰떡 3종 모듬으로 건강한 아침을 시작하세요. 호박, 흑미콩 찰떡 15개가 개별 포장되어 간편해요. 든든하고 맛있는 영양떡을 26,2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명가 3대 떡집의 맛있는 흑미샌드와 흑미호두설기를 만나보세요. 개별 포장으로 편리하고 흑미의 고소함과 호두의 풍미가 가득해요. 20개, 총 80g으로 넉넉하게 즐길 수 있으며 35,500원으로 특별한 간식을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명가 3대 떡집 쑥설기 쑥떡. 봄향기 가득한 진도 참쑥으로 만든 떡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8% 할인된 가격으로 든든한 식사 대용, 건강한 영양 간식을.